다음 작품입니다.
재밌어.
보여주세요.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여러분 좀 침착하세요. 키.
네모 네모 스폰지밥 시즌 98.
실패. 60%.
스폰지밥만 맞아. 스폰지밥만.
지금 스폰지밥이 어떤 뭘 입고 있죠? 뭐 입고 있어요?
키.
키.
스폰지밥 네모 바지 시즌 68,000.
90%.
오.
자, 왔어요. 집중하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왔다고요.
자,
진짜 하지 마.
집중합시다.
운명적으로 맞추지 마.
배우 좀 믿지 마.
소이.
소이.
스폰지밥 네모 바지 시즌
2. Up.
키.
키.
위래 위래.
스폰지밥 네모 바지 시즌 3.6.
Up.
소이.
소이. 천천히 침착하게. 자, 피자 붕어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할 수 있어.
피자 붕어빵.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스폰지밥 네모 바지 시즌 4.
4. Up. 자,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형이 도와줘. 형이 도와줘.
위에서 내려.
도와줘.
위에서 내려.
자, 지금부터 점 안 됩니다. 점 안 돼요.
안 돼.
그러면 몰라, 난 내 손에 피를 묻히기 싫어.
아, 해주세요, 해주세요.
점 없어요. 이제부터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갑니다.
스폰지밥 네모 바지
네모 바지
시즌
시즌 10.
10 up. 소이.
야, 네가 시간 많이 단축시킨 거야. 네가 시간 많이 단축시켜줬어.
소이.
스폰지밥 네모 바지 시즌 12.
Up. 신동엽. 러시안 룰렛입니다. 러시안 룰렛이에요. 자, 러시안 룰렛.
아, 뭔데? 뭐 몇 개를 낸 건데
스폰지밥
침착하게.
스폰지밥은.
네모 바지 16. 다운! 다운이라고! 무조건 다운이야. 그렇게까지 많이 안 나왔어.
실패. 다운입니다. 다운. 자, 러시안 룰렛입니다. 16에서 다운이고 12에서 up입니다.
제발.
12 up, 16 다운.
13, 15네.
키.
스폰지밥 네모 바지 시즌 15.
오케이. 제발.
15.
아, 제발.
키 축하합니다. 실패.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남았어요. 자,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남았어요. 13, 14. 13, 14, 두 개 남았습니다. 어른들의 행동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옆에서 종수 씨가 뭔가
믿지 마. 믿지 마, 믿지 마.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세모 바지라 그래요?
자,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세모 바지라 그래요? 너무하시네 정말.
지금 옆에서
믿지 마, 믿지 마, 믿지 마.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세모 바지라 그래요? 너무하시네 정말.
안 돼요. 앞에 건 똑같이 갑니다. 앞에 건 똑같이 가요. 시즌 13, 14.
형 순서대로 내려가 그냥.
13, 14 해야 됩니다.
스폰지밥.
저도 떨려요.
네모 바지 시즌 10 4 4
제발. 안 돼. 안 돼. 아니야, 왜 웃는데?
아니야. 13이 아니야.
제발.
아, 제발 13이야.
우리 세윤이 형 제발.
정답이야.
실패! 실패!
하게 너무 미안한데.
아니야.
괜찮으세요?
자, 이렇게 되면 뒤에는 순서대로 소희 양한테 갑니다. 소희!
스폰지밥 네모바지 시즌 13.
정답입니다!
잘했다.
여러 명 살렸다 소희가.
어서 오세요.
여러 명 살렸어.
자, 어서 오세요.
이거 진짜 운명이야.
야, 이거는 진짜.
진짜 운명이다.
자, 어서 오십시오 바랍니다.
잘했다.
아, 이제 좀 속죄가.
자, 뭐 어떤 걸로 드릴까요? 소희 바삭한 거?
네.
바삭한 걸로 여기요. 음료수 한번 받아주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요거 잡을 수 있어요? 손 있어요? 그만. 저기 세윤 삼촌 요거 좀 도와주세요.
어떤 게?
네. 아, 여러분 박수 한번 드리죠. 소희가 맞췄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우리 선택받은 세 사람은 샤인머스켓 먹을 수 있습니다.
맞네, 맞네.
샤인머스켓 맛있어 소희 한번 먹어봐봐. 샤인머스켓 맛있니?
네.
얼음 때문에 약간 밋밋해졌어 아니면 괜찮아 아직?
맛있어요.
오케이.
맛있어요. 자, 다음 문제 갑니다.
보여.
다음 문제. 자, 붕어빵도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요?
네.
나 못 먹어.
천천히, 천천히.
아, 나 먹지를 못했어.
종수 선배님 이제 맘 편히 드시네. 이제 그냥 구경만 하다가.
아 진짜 한해 형 다 먹었던데.
맛있나 봐. 다 먹는 사람들이 많네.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응. 네.
우리 소희가 드디어 맞췄습니다. 자, 이제 애니메이션이 대거 나왔고요. 자, 이제 다음 포스터를 공개합니다. 보여 주세요. 오, 잠깐만. 소희잖아, 소희.
이것도 못 맞추면 또.
신!
신 됐습니다.
택배.
네?
신.
세상에.
그런 영화.
이거 제가 힌트 조금 드려도 돼요?
아, 소이 힌트 있어요?
조금만.
한번 가볼까요?
한 물건을 이제
책임지고 받아 키워드립니다.
이렇게 가지고 오고 돈을 빌려주는.
안돼 안돼, 너무 많다.
신!
신!
오케이.
신!
신!
오케이.
전당포?
정당포.
거의 다 왔다.
실패. 전당포에서 뭘 받아요? 뭘 받아요?
저 물건 받지.
그러니까 물건이 뭐예요? 어떤 의미예요?
예? 뭐 물건?
물건을 뭐 어떤 의미로 받는 거예요?
경찰 아저씨가 잡아가요. 돈 대신에 담보로 데려온 거야. 담보물 알잖아. 야, 담보. 담보냐?
네. 내가 역시 담보야.
돈을 줄게. 그럼 물건 뭘 받아?
담보, 담보.
뭐라고요?
담보.
담보, 담보 두 번 실패.
신!
신!
담보!
신! 신!
담보!
정답입니다.
전당포라며.
담보 담보 뭐야?
담보 담보가 뭡니까? 추가합니다. 아, 새로운 맛.
야, 네. 저기 들려 있으니까 녹즙 같다.
오, 키가 마지막까지.
자, 이렇게 되면 결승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내가 마지막까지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자, 키가 마지막까지가 있고요.
아니, 너무 어색해.
키를 이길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코리아 짐 캐리.
아니 그게 뭐냐고.
갑니다. 보여 주세요.
자, 뭐야 이거? 아, 세 개.
세 작품 다 김종수 배우님이 출연한 작품입니다.
아, 난 다 알아.
셋 다 2023년에 개봉했습니다.
아, 이거 두 개를 아는데. 아,
자, 정말 바쁘게 활동을 하셨던 김종수 배우님이 모두 출연한 작품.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때 거?
끝에 거 모르시는 거예요?
아, 그때
저는 다 봤어요.
그때 알아.
저는 다 봤습니다.
해영 감독.
1번 우리 배우분들은 놀토에 오지 않았나요?
놀토 오셨어요.
그래.
오셨죠? 예, 오셨어요.
박정민.
3번 배우분들도 놀토에 오셨잖아요.
오셨어요. 오셨어.
나 몰라.
아예 셋 다 몰라?
나 아무것도 몰라.
아, 진짜?
끝내, 형.
문화생활 좀 해라. 어? 자,
갑자기.
뭐 하나씩 가볼게요, 일단은.
네.
밀수,
그리고요.
스쿨,
그리고요.
그리고
그럴싸해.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 정답.
하나 더.
김종수 배우님께서 그럼 힌트를 좀.
아! 나왔어. 빨리 해.
어우, 깜짝이야.
빨리 해. 어, 몰라?
누가 떨어졌나요? 어디서?
해버려, 해버려.
야, 먼저 해.
형, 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세윤.
세윤.
그다음 여기 명품 배우 김종수님이 나와서 활약했던 영화입니다.
네. 아.
예. 또 아이유 씨랑 케미를 또 보여주고요.
지금 뭐 출발 비디오 여행이 아니에요. 그냥 정답 얘기하세요.
자, 첫 번째 영화는 밀수.
정답. 밀수.
그리고 드림.
정답.
오케이.
그리고 유령.
마지막.
뭐야?
정답입니다.
와, 이겼어, 이겼어. 역시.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샤인머스켓 통째로 드립니다.
키가 못 먹었어.
아, 받아갑니다.
Cheers.
아.
Cheers.
자, 이렇게 해서 키가 지금 데이터가 돌아갔는데요.
역시.
예, 영화인, 영화인.
지금까지 두 번 못 먹었었대요.
영화인.
영화인.
맞아요.
그래서 세 번째로 간식을 못 먹게 됩니다.
아, 나 세 번째야.
세 번째로 간식을 못 먹게 됩니다.
소이 형이 너무 착해서 또 바스에다가 또 뭘 썼어요.
아, 바스에다가 뭘 썼어요? 예, 소희 바스 한번 다들 감사합니다.
어유, 야.
박수.
양보해줬다고 또 삼촌들한테.
이게 참 어른이죠. 예.